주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시는 모든 일, 우리가 성경을 바라보는 모든 것들은 하나의 이면적인 세계가 있음을 전제로 하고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육체의 눈으로 바라보는 세계가 전부가 아니죠. 바라보지 못하는 세계가 있음을 전제하고 이러한 걸 통해서 뭘 의도를 하고 있느냐. 우리에게 말에 이 말이 있습니다. 너 말귀 알아들었어? 라는 거죠. 분명히 이것을 얘기했는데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데 내가 말하는 바를 알아들었어? 라고 물어봅니다. 여러분들은 말귀를 알아듣는 사람, 이게 철이 들은 사람이고, 그렇죠? 은혜를 받은 사람이고 지식과 지혜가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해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이란 단어로 바꾸어서 설명하고 있더라는 거죠. 주님께서는 이것을 천국은 천국으로 일관성 있게 쫙 밀고 나가면 좋은데 천국이 다른 모습으로 표현돼 믿음을 갖고 얘기해요. 오늘 본문에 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나와요. 하나는 회당장 야이로, 사회적 지위와 명성과 덕망이, 인격이 고매하고 탁월하고 위대하신 분, 존경과 사랑의 대상이었습니다. 근데 그 내 딸이 죽게 되었다는 부분. 또 한 분은 나오는데 이 여인은 어떤 여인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부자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12년 동안 혈루병이 그러면서 이 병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12년 동안 고생하면서 자기 가진 모든 걸 허비하고 탕비했고 의사만 좋아졌고 자기 몸은 더욱더 더 나빠졌다. 의사는 자기 때문에 돈을 더 많이 많이 더 많이 많이 나는 더 많이 많이 악화되어졌다. 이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어요. 이 본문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다면 목사를 통해서 전해주지 아니하고 여러분이 성경을 직접 읽고 낭송하면서 여러분에게 주어진다면 어떻게 여러분은 해석을 할 겁니까? 어떻게 여러분은 받아들일 거냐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천국의 또 다른 이름으로서 믿음을 얘기하고 있는 것을 제목으로 잡았습니다. 오늘 이 두 사람에게 있어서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무엇일까요? 인생의 절박함이 있다는 거예요. 인생의 절박함. 한 사람은 덕망과 명성과 모든 사회적 관계, 그러니까 회당장이니까 경제적인 것, 사회적인 것, 어떤 목표 달성이라든지 이런 것에 참 탁월하고 리더의 어떤 모습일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인생의 귀한 딸이 my little daughter가 is dying, 죽고 있습니다. 아니, 죽어가고 있습니다. 다른 성경에 보면 죽었습니다라는 표현을, 거반 죽었다라는 표현. 근데 마가는 좀 섬세하게 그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숨이 깔딱깔딱깔딱합니다. 와서 당신을 얹어서 당신이 손만 얹으면 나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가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한 고백을 끄집어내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혈루증 걸린